닫힌 구간 영부터 이에서 에프엑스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봅시다. <clears throat> 요게 바로 뭐냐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입니다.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이름을 꼭, 알, 꼭 알고 있어야 돼요. 적분해 보겠어요. 아, 미분해 보겠습니다. 왼쪽 미분하면 f prime x, 오른쪽 미분하면 t 자리에다가 x만 집어넣으면 돼요. 얘는 영 상수니까 어, 필요 없고요. 여기 x만 집어넣습니다. x만 일 빼기 x, t 자리에다 x, 이 플러스 x. 그러면 얘는 위로 볼록이죠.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위로 볼록인데 영 되는 점이 이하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감증감, 감소, 감증, 감 이렇게 돼요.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그런 거예요. 여기는 마이너스 이입니다. 음, 마이너스 이. 영부터 이까지예요. 영은 요쯤에 있을 것이고 이렇게 한번 그어보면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삼이죠. 여기가 이분의 삼이에요. 이분의 삼이라서 이분의 삼, 일 점 오 더해주면은 이 점 오가 되겠죠. 이 점 오. 그럼 여기 한 이 정도 되겠고 이 정도 여기가 되겠고 영. 영은 뭐 어디쯤에 있을 텐데 영하고 이의 위치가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되네요. 어, 최대값은 에프 일이 정확히 되는 것이고 최소값은 에프 영하고 에프 이에서 작은 걸 선택해주면 되겠어요. 어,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되는데 요거 그냥 적분해 볼게요. 얘 전개해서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돼서 여기서 그냥 적분해 볼게요. 여기서 적분해서 이렇게 풀어도 돼요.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c인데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 돼서 c가 없어져요. 여기가 없어진다고요. 여기가 없어져요. 그리고 우리는 에프 일 값을 집어넣으면 최대값이 나왔죠. 마이너스 삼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, 육으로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삼, 육, 이, 십이, 오니까 육분의 칠이 나오겠죠. 이게 최대값이 육분의 칠 나오고요. 에프 영은 영이겠죠. 에프 영은 영이고 에프 이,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팔, 이 집어넣는 거예요. 요거 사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어, 이는 사, 마이너스 삼분의 팔 플러스 이가 돼서 삼분의 육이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오네요. 요 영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 중에 작은 게 이게 최소값이 나오겠고 최대값 육분의 칠이죠. 최대값은, 어, 최대값은 육분의 칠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